예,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마가복음 일 장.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고대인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했는가? 유태인들은 예수님을 나사렛 출신의 목수라고 말했다. 어떤 사람은 선지자, 어떤 사람은 성인, 어떤 사람은 종교혁명가, 다 뭐 평범한 사람으로 여기지는 않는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가? 이 성경에서는 예수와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있다. 하나님이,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음, 유태의 언어겠죠? 히브리인가? 어쨌든 이 이름 임마누엘이라는 것에 따라서 주 예수님은 사람과 함께 계신 하나님인 것을 압니다. 예수는 하나님이다 라고 이제 성경은 계시하고 있죠. 이 하나님이라는 말은 이제 유일, 우주의 유일하신 참된 하나님을 말하는 거죠. 유일한 신. 다른 거는 다 천사나 혹은 귀신들이라고 볼 수 있고 다 가짜 신, 가짜 하나님인 거죠. 그 유일한 하나님이다 이 말이죠. 우주를 만드신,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이 우주, 끝도 알 수 없는 이 우주를 창조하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그렇다 이 말이죠. 이 성경에서는 종교혁명가, 성인 이런 거 아니라는 거죠. 뭐 마호멧 교회에서는 뭐 또 선지자라고도 하는데 뭐 다 아니다 이 말이죠. 사람들은 예수를 누구라고 말하는가? 특별한 인물인 것에는 틀림없다. 또 그리스도인의 믿음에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 또 복음은 어, 특별한 결과를 산출했다. 특별한 분이 하나님 자신이다. 근데 이게 이제 증명을 해야 되겠죠. 예. 예수는 구주로 오신 하나님이다. 예수는 여호와 구원자. 예는 여호와를 뜻하고 예수께서 나실 때 예수라고 했다. 여호와 구원자라는 뜻이 이제 예수라는 거죠. 여호와는 하나님이다. 그분은 구주가 되기 위해 성육신 되신 하나님이다. 그러므로 구주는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다. 그분은 사람이실 뿐 아니라 하나님이다. 하나님으로서의 그분은 사람을 위한 구원을 성취하실 수 있으며 어, 모든 사람을 위한 대치물. 이 구주라는 말의 의미를 알아야 되거든요. 구주. 그 대치물이 되실 수 있다. 요, 요 말.
이거를 이해를 못하면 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는 게 왜 구원이 되는가, 이거 연관이 전혀 안 되죠, 사실. 이 밑에 이제 설명이 나옵니다. 어떻게 구주가 되는가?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그분이 죄를 담당했고 그분이 피를, 우리를 위해 피를 흘렸다. 의로운 심판을 받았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했다. 자, 이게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면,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이 죄를 용서하는 방식을 이해하면 그냥 뭐 이렇게 쉽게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지불해야 용서를 받는다는 그런 구조로 이제 모세 오경에 해설이 딱 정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 읽어보시면은 그러면 제물을 자기 생명 그 죄값과 이렇게 에, 되는 여러 가지 제물을 바쳐야 돼요. 뭐 주로 뭐 곡식도 있고 그것도 있는데 반드시 이제 동물의 피를, 피를 가진 동물을 바쳐야 되는 거죠. 이게 동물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소부터 해서 뭐 비둘기까지 있긴 있는데 일단은 피를 흘려야 이제 그 한 번의 죄가 용서를 받는 거죠. 근데 그 죄를 용서하는 뭐 제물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일단은 그러면 이제 그럼 내가 죄인이냐 이 말이죠. 예. 그 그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했는데 왜 죄인을 창조했냐 또 이렇게 말할 수가 <laughs> 있는데, 근데 죄인을 창조한 게 아니고 사람이 그게 창세기에 보면 이제 자유의지로 죄의 본성을 받아들이는 걸 택했고, 우리 원조상이 우리는 그거를 사람은 아담의 후손들은 그냥 그 죄의 본성을 유전자로 그대로 물려받은 거죠. 그러니까 그 죄의 유전자 때문에 하나님이 사형을 할 수밖에 없는 죄악된 본성을 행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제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사람을 자신의 아들로 삼으려고 창조를 하셨는데 단순히 피조물이 아니라 실제 그보다 더 높은 뜻을 가지고 사람을 창조하신 건데, 이게 사탄이라는 존재가 사람을 속여서 스스로 죄악된 본성을 받아들이게끔 속인 거죠. 사탄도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기 때문에 어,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려고 그런 거죠. 그래서 사람의 조상이 그걸 죄악된 본성을 받아들이게 되고, 그게 이제 사람 후손들한테 계속 유전이 되면서 나는 뭐 사회적으로 정한 범위 안에서 사형을 받을 만한 죄를 안 지었어도 하나님이 보실 때 죄악된 행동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또 그 사람을 지옥에 보내지 않을 수밖에 없는 이 딜레마가 이제 존재하게 될 수밖에. 그래서 사탄이 원했던 거는 그 하나님을 딜레마에 빠지게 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해가지고 어 완전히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우주 안에 만천하에 망신살이 뻗치게 해가지고 결국은 자기가 반역한 걸 이제 이기려고 했던 거죠. 굉장히 사악한 계획인데, 뭐 자기로서는 그렇게라도 해서 어 사람을 자기보다 천사였거든, 사탄도 자기보다 더 높은 존재가 되는 거를 되기를 싫어했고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그랬으니까 또. 음. 그래서 뭐 이런저런 이유로 사람을 속여가지고 했는데, 그럼 하나님이 이제 그걸 용서할 수 있는 길을 또 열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야 자기, 하나님은 자기의 계획을 어, 이런 방해 공작 때문에 꺾을 의지가 또 없었던 거죠. 자기는 반드시 하겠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용서가, 용서를 해야 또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용서를 하느냐? 그 죄에 대한 대가, 피를 가진 동물을 바치면 용서를 받는다. 근데 그 동물이 사람 생명보다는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또 죄를 지을 때마다 계속 반복적으로 바쳐야 된다는 그런 또 그런 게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가지고 사람의 몸을 입고 어, 아담과 같은 이제 인간 원조상의 똑같은 상태로 일단 순수한 몸을 입은 상태로, 그런 상태로 이제 인생이라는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도 그 죄에 아담이 받은 유혹을 똑같이 받았을 때 그걸 자유의지로 그걸 거절을 하고 그런 상태로 피를 흘리고 그리고 나서 음부에 가가지고 다시 그 죄가 없다는 게 증명이 되고 하나님은 또 음부도 만들었겠죠. 그래서 그 죄 관련된 조그만한 거라도 있으면 음부에서 못 빠져나오게끔 그래서 그 음부를 만들어 놓았겠죠. 근데 하나님도 똑같은 시험을 거친 거죠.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만약에 피를 흘렸어도 부활이 안 되면 그건 또 뭔가 결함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자기 죄를 위해서만 죽었을 뿐인 거죠. 그런데 이제 부활이 되면서 이제 하나님이자 사람이 어, 모든 사람의 속죄 제물의 가치를, 모든 인류를 덮고도 남을 만한 또 시간적으로도 영원히 가치가 있는 그런 제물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구주가 되었다 이런 말인 거죠. 만약에 부활이 안 되었으면 이제 그럼 부활이 된 걸 또 어떻게 증명하냐? 뭐 그걸 어떻게, 그럼 예수님이 부활이 된 걸 어떻게 증명하냐면 부활이 되고 나서 생명 주는 영이 되었다 그러셨거든요. 그러면 그 영을, 영은 이제 원문으로 보면 바람과 숨결이기 때문에 바람같이 삼청천에 계실 뿐 아니라 지금 시간 안에서도 바람처럼 우리가 접촉할 수 있고 공기처럼 들이마실, 우리 영 안으로 사람 공기 폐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제 사람한테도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영이라는 게 있다고 이제 창세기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럼 그 영이 바람과 같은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서 거듭나는 체험이 있어야만 또 그게 가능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체험을 한 게 이제 여러 간증이 나타날 수 있겠죠, 자기 삶에서. 예, 그건 조금 주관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체험을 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나타나겠죠. 그래야 예수님이 부활했다, 우리의 구주가 되었다, 이런 게 이제 다 증명이 되는데, 사실 이천 년간 많은 간증이 있습니다. 뭐 여기서 다 말씀. 그래서 이제 구주가 된다는 거죠. 그런 아까 말한, 그래서 피를 흘려서 구주가 되었다. 그래서 죄에서 해방할 수 있게 된 거죠. 못 박히고 모든 죄를 씻기 위해 피를 흘렸고, 예, 그 영으로 들어와서 또 죄의 권세와 죄 있는 생활로부터 또 해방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죄의 본성을 가진 혼과 생명이 있었어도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온다면 그런 것을 살아있는 상태에서도 지금도 이길 수 있는 거죠, 사실. 근데 그리스도인이 또 천차만별이라 거듭났어도 그걸 추구하는 그리스도인도 있고 추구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크게 간증이 안 되는 그리스도인도 있고 간증이 되는 그리스도인도 있어요. 예, 평범한 그리스도인도 있고 다양하긴 하겠죠. 또 실제 또 가짜 그리스도인도 있을 수 있죠. 예. 자기 사업이나 뭐 딴, 딴 목적을 가지고 교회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겠죠. 근데 그런 거를 보고 최고 안 좋은 모습만 보고 그리스도인이 다 이렇다 이런 거는 좀 너무 편파적인 거죠. 좋은 그리스도인도 있고 평범한 그리스도인, 가짜 그리스도인도 있는데 그 가짜가 한 행동을 보고 모든 그리스도인이 다 이렇더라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자기가 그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을 못 믿는 거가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그리고 진짜 그런 거 다 보기 싫고 내가 진짜 하나님이 있으시면 내 영안으로 진짜 들어와 보십시오. 내가 이제 죄인인 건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내가 추구해야 될 사람임을 인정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부활하셨다면 내 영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그럼 진짜 들어온다니까요. <laughs> 그럼 뭔가 모르게 달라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삼대기 열고 기도하면 주님은 언제 어디서나 공기같이 계시기 때문에 실제로 들어와서 서서히 자기도 모르게 인도를 받아서 합당한 곳으로 간다는 거죠.
합당한 또 교회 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단체적으로. 자, 그건 나중 문제고, 일단 그분은 그 생명 주는 영으로 강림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죄는 형벌 능력으로 그 삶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주 예수님 피 흘리심으로 죄의 형벌로부터 자유롭게 한다. 이 말은 좀 많이 축약이 된 말인데, 어, 피를 흘렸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앞에 그 피가 정당하고 의롭기 때문에 부활이 되셨고, 지금 우리를 위한 이제 살아있는 중재자가 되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제물이 필요하다, 나도 그런 제물이 예수님이 필요하다 이렇게 하면 주님이 우리를 위해 중재를 해주신다는 거죠. 이 사람은 나를 구주로 받아들인 사람입니다. 사탄이 이제는 불못에서 일단은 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 중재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살아있는 상태에서도 이제 죄의 본성이 이제 죄 쩔어 있는 거죠. 사실 현재로는. 그렇지만 서서히 변화시켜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예수님 어떻게 구주로 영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제 안에 시인을 해야 되는 거죠. 일단 시인을 하시면 되고, 내가 죽을 죄를 지은 죄인입니다. 이렇게 시인을 하면 되는 거죠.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그럼 공기 같은 영이 또 들어와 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 대신 주 예수님 이름을 분명하게 부르는 게 좋죠. 주 예수님, 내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주님 이름을 딱 불렀을, 예, 주님 이름을, 마귀의 영은 이제 주님의 이름을 못 부른다 이런 말도 있거든요. 주님 이름을 분명하게 부르면서 저 누구는 주님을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면 싹 들어온다는 거죠. 이렇게 공기처럼. 그리고 합당한 교회 생활하고, 어, 내 죄악된 본성도 이기고 또 주님과 함께 이 시대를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인도해 주십시오 하면은 왜 인도를 안 해주시겠습니까? 참되게. 될 수 있으면 저는 이제 제가 다니는 <laughs> 교회에 나왔으면 좋겠고, 뭐 그건 다음에 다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マジっすか。頑張りますよ。